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Hyun_Da_Jin이고요. 오늘은 제가 할 게임은 일단 저기 보이는 것처럼 마이 썸머카라는 게임을 할 거고요. 어, 일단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일단 어, 시작됐다. 어, 차. 제가 이 게임을 좀 많이 해봐서 아는 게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 게임에서 난 자동차를 만들고 갈 수는 있을까라는, 번번이 실패해가지고 아무래도 뭐 일단 해야겠죠? 나는 여기 좀 둘러보고 있어야겠구나. 그냥 엔진부터 먼저 만들도록 해볼까요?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빠릇빠릇한 그런 전개된 방향. 난 자동차 만드는 게 목표니까 일단 만들어 보도록, 일단 중간에 만들다가 끊고 그래야겠어요.
오케이, 끝. 음, 일단은 마트 갔다 와서 해야겠다. 어, 딱 괜찮네. 마트 갔다 와서. 일단은 여기다 내려다 두고 닫고. 이것도 설마 연료 트레이너니까 연결해 줘야 되는 거겠지? 자, 아, 안녕하세요.
Tervetuloa te... Ei kun sinäkö se vaan olitkin.
자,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그러면 백사십오. 일단 챙겨가야 할 게 저기 있는 거, 이거 하나, alternate 하나.
Kyllä tää lamakin kohtelee aika kaltoa tätä minunkin bisnestä.
이거 뭐지?
Ihmiset valittaa, että kun ei oo rahaa oikein mitään ostoa, niin mua, mua kyllä ihmetyttää, että mitenkäs tää sitten siihen kaljaan riittää rahaa, vaikka ei, ei olevinaan oo rahaa, niin kyllä, kyllä kaljaa pitää silti saada.
아, 예, 전구구나. 이거 하나랑
No, onkaan se nyt minun kannalta ihan hyvä juttu se.
배터리 하나, 분열피터 하나, 마지막으로 맥주가 왜 맥주 그 상자.
소화기 하나 있어야 되는데 하나 사자. 천육백이나요?
Joo, nähellään tuosta. Moro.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다 왔고요. 다시 이제 짐을 다 내려줘 보도록 하죠. 이것으로 엔진 조립은 끝났고요. 뭐 재미는 없었지만 보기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만나죠. 아, 힘들어.